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금일 주가가 위와 같이 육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이 육 퍼센트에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됩니다. 현재 휴림로봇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었고 이 투자 경고 해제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바로 이러한 투자 경고 딱지가 언제 해제되나? 십일월 사일날, 즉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 십 일 뒤에 해제되는데, 그럼 저희는 차트를 통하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고 현재 며칠이 됐나 살펴보게 되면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칠, 팔, 이제 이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일 뒤에 휴림로봇의 주가가 아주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영상에서 휴림로봇 주가가 왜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상승 재료와 현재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 매수가, 후속들까지 전부 다 다 다뤄드릴 예정이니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 앞서 휴림로봇의 주가가 왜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냐? 그것은 바로 휴림로봇이 로봇이라는 테마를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로봇이라는 테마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사업이며, 이 로봇에 현재 두 가지의 이슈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젠슨 황, 두 번째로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저희는 먼저 젠슨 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어제 위와 같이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 현대자동차의 씨이오인 정의선 회장이 만나서 회동을 가졌는데, 저희는 이러한 회동을 통하여 깐부치킨을 먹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회담을 통하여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해당 뉴스를 통해 좀 더 자세히 보면 어제 어떠한 이야기가 오고 갔냐? 젠슨 황은 어제 회담을 끝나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좋은 소식, 한국을 위한 대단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다. 나와 위대한 파트너들 사이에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파트너는 당연하게도 어제 회담을 같이 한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의 정의선 회장일 확률이 매우 크며, 바로 어떻다? 에이아이와 로보틱스가 백 퍼센트 한국과 확실하게 관련이 있다고 매우 긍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저희는 이 에이아이도 주목해야 되지만 바로 로보틱스를 좀 더 중요시 봐야 되는데, 그 이유가 휴림 로봇이 로봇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최근 젠슨 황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차세대 산업혁명을 이끌 주역이 바로 뭐다? 에이아이와 로봇을 유명한 physical 에이아이, 즉 휴머노이드라고 밝히면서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로봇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휴림 로봇이 어떤 테마를 들고 있다? 바로 로봇이란 테마를 들고 있기 때문에 휴림 로봇의 세력들은 이러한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되자마자 이러한 로봇이란 테마를 이용하여 주가를 과거처럼 아주 가파르게 상승시킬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뭐다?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시원시원하게 댓글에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이러한 매도 금지라는 댓글이 어떠한 효과가 있냐? 영상 내에 댓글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활성화되어 더욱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휴림로봇에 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고, 이러한 관심은 바로 과거에 매도세로 전향되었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는 이러한 매도세를 끊어내고 바로 뭐다? 매수세로 전향되는데, 이러한 매도세가 이처럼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바쁘시겠지만 이러한 매도 금지라는 댓글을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휴림로봇은 로봇이란 테마뿐만 아니라 현재 한 가지의 큰 이슈가 된 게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십이, 즉 전환사채입니다. 휴림로봇의 세력들은 위와 같이 전환사채를 발행하여서 현재 전환가액이 천육백이십칠 원이며 발행한 주식수는 무려 구백이십만 주가량입니다. 해당 주식수 같은 경우는 전체 휴림로봇의 주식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팔 점 삼육 퍼센트이고, 이러한 세력들이 이처럼 전환사채까지 발행하면서 주가를 끌으려고 올리려고 하는데 전환가액이 얼마였죠? 천육백이십칠 원. 그리고 이러한 세력들이 이러한 두 배에서 세 배의 수익을 먹기 위해서 이러한 전환사채를 발행했나? 전혀 아닙니다. 이러한 세력들은 최소 여섯 배 이상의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오는데 위와 같이 전환가격을 기점으로 여섯 배를 곱하면 약 얼마냐? 구천팔백 원가량이 나오는데 금일 주가가 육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지만 현재 가격가 약 삼천사백 원, 현재 가격에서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금일 위와 같이 휴림로봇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였지만 절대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휴림로봇의 세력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재료를 이러한 상승 시기에 맞춰서 터트리면서 주가를 아주 가파르게 상승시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뭐 할 때가 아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위와 같이 매도할 때가 아니라 앞으로 상승을 위해서 물량을 쌓아가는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량을 쌓아가야 되는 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디서 매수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즉 매수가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휴림로봇의 대응 전략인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지 해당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니, 먼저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는 뭐다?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휴림 로봇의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육천이백삼십 원 부근인데 해당 가격 같은 경우 차트 내 바로 이 파란색 선 부근입니다. 금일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위와 같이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가 바로 육천이백삼십 원 부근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까지 도달하기를 기다렸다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차트처럼 이러한 계단형의 상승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상승 시 고점에서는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위와 같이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또 상승 시 고점에선 매도, 이처럼 계단형 상승이라는 하나의 파형 안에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뭘 한다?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증가시키고 싶지만 직장생활에 바빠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차트를 보고 계시지만 어디가 차트 내 고점이고 눌림목의 바닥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 차트를 하루 종일 보는 제가 여러분들께 휴림 로봇의 타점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럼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냐면 이처럼 차트를 보고 있다가 타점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기간에 대해서 매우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부터라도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시냐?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인 팔일팔칠 팔삼오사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위와 같이 휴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신청 완료입니다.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드린 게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과거 저희 한 구독자님께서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아 이러한 대응 문자가 스팸 문자인 줄 알고 차단하여 못 받으셨다고 문의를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서만큼은 이러한 과거의 불상사를 겪지 않았으면 하고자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이처럼 대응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만 제가 휴림로봇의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이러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휴림이라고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는 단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이분께서는 단타 종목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종목을 통하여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야금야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으신 분들께서 이러한 번호를 외우기 어렵다고 하셔서 제가 위와 같이 유튜브 더보기란에 휴대폰에서 바로 문자를 전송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해당 링크의 뒤에 번호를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제 휴대전화 번호와 일치하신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번호를 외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휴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타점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단타 종목 같은 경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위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당연하게도 이러한 선물이라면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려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해당 종목 같은 경우 바로 어떤 걸 생산하냐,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구동기를 생산하는데, 이러한 구동기가 휴머노이드 제작에 있어서 무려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바로 뭐다? 로봇이란 테마를 들고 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와의 엠오유 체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어서 바로 뭐다? 이러한 로봇이란 테마에 더해서 실적까지 뒷받쳐주고 있다. 현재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러한 로봇이란 테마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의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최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차세대 산업혁명을 이끌 주역은 바로 뭐다? 인공지능인 에이아이와 로봇을 융합한 physical 에이아이, 즉 휴머노이드 로봇이다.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께 해당 회사가 바로 뭐다? 이러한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로봇의 구동기를 만드는 회사이다. 그럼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처럼 고가를 달성한 이후 주가가 하락하여 최저점이 확인된 뒤 세력들이 매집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을 바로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뒤에 이러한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면서 어떻습니까? 아주 단기간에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는데 이 상승률이 무려 육백 퍼센트입니다. 그 이후 이와 같이 고가를 달성한 후 주가가 하락하여 최저점이 확인된 뒤 또 한 번 세력들이 위와 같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매집하면서 현재보다 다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보시게 되면 과거의 상승세와 굉장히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차트 같은 경우는 과거의 흐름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고 현재 어떠한 모양이다? 위와 같이 쌍바닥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바로 보다 상승 초입에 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승률이 육백 퍼센트였지만 이번에 상승시는 육백 퍼센트가 넘을 확률이 매우 큰데, 그 이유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로봇이란 테마를 들고 있과 더불어서 바로 뭐다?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며 현대차와의 엠오유 체결을 앞두고 있다. 즉 실적이 뒷받쳐주니 이번 상승에서 육백 퍼센트보다 큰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 다음으로 수급을 보시면 이처럼 개인 투자자들은 현재 다 매도하고 있지만 개인 투자를 제외한 이러한 외국인, 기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등은 현재 엄청난 매수세를 통하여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이 아무런 기업을 매수하냐? 아닙니다. 얘네는 철저하게 그 회사의 valuation과 그 다음에 가격평가까지 모두 마친 뒤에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만 매수하는데, 최근 들어 이와 같이 엄청난 매수세를 통하여 매수하고 있다는 것은 이러한 로봇이란 테마와 실적까지 뒷받쳐주는데 바로 뭐다? 주가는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와 같이 엄청난 매수를 보여주는 것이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현재 가지고 계신 종목을 매도한 다음에 전재산으로 매수하시는 것이나 오로지 소액만큼은 여러분들께서 한 개 정도는 여러분들 포트에 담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위와 같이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서는 아 그럼 난 나중에 신청해야지 하면 무조건 늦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현재 상승 초입에 와 있다. 그리고 저희는 해당 종목을 내년 여름까지 들고 가는 것이 아닌 올해 십일월에서 십이월, 즉 단기간으로 들고 갈 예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신청하면 무조건 늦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빠르게 받아보셔서 매수해서 우리 모두 수익을 통하여 올겨울만큼은 우리 모두 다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여 여러분들께서 바로 다음 주부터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해당 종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 모두 보다 올겨울만큼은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님께서는 꼭 댓글에 다 봤다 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